네, 안녕하세요. 오빠곰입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아, 오늘도 올해도 어김없이 고추도 올해도 1000개 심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고추 모종이 이렇게 왔는데요. 아, 저희는 그 모종을 받은 다음에 바로 심지 않고요. 얘네들이 그 하우스에서 이렇게 보호돼 가지고 왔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심어버리면 얘네들이 빨리 적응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틀에서 3일 정도 물을 충분히 준 다음에 밖에서 이렇게 햇볕을 보게끔 해서 강화를 시킨 다음에 아주 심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뭐 바로 심으셔도 되고요. 예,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이거 밭을 약 한 달 전에 이렇게 비료 퇴비를 하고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고 준비를 다 해냈는데요. 이 속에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진딧물, 그 다음에 고추의 칼라병을 발생시키는 총채벌레, 예, 그런 것들을 조금이나마 사전에 예방을 하기 위해서 아주 심기 전에 이 살충제를 먼저 살포를 하고 심으면 그 땅 속에 있는 벌레들을 나무를 타고 올라오지 않도록 미리 예방해 주기 위해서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농약방에 가시면은 다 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위에다가 이렇게 살살살살 뿌려줍니다. 예, 예, 살살살살 이렇게 뿌려주고요. 그럼 밑으로 다 내려가겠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모판에서 고추를 이렇게 뽑아보면, 네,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다 감고 엉겨붙어 있어요. 모판에서. 그 얘네들을 그냥 심으면 이 뿌리가 펴져 가지고 자리를 잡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심을 때 이거를 찢어줍니다. 이렇게 뿌리를, 예, 이렇게 뿌리를 찢어주고 이렇게 해서 심으면 새로운 뿌리가 빨리 나와서 빨리 정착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찢어주는 이게 훨씬 효과가 많습니다. 네, 고추는요 이렇게 대공이 굵은 걸 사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꽃이 한두 개 필라고 하는 모종을 사시는 게 건강한 고추모를 사시는 겁니다. 고추는 너무 깊게 심으시지 말고요. 여기 떡잎 보이시죠? 떡잎 밑에까지, 예, 떡잎까지 올라오면 안 됩니다. 떡잎 밑에까지 심으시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뿌리를 이렇게 엉겨 있는 뿌리를 이걸 다 찢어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찢어주시고, 예, 눈썹으로 이렇게 구멍을 내신 다음에 이렇게 심으시고, 주변에 있는 흙으로, 예, 주변에 있는 흙을 적응이 하도록 주변에 있는 흙을 이렇게 모아서 살짝만 눌러주시고 물을 주시면 됩니다. 물을 줘. 많이 줘. 듬뿍 줘.
아까워.
네, 아깝기는 참. 됐습니다. 네.
물이 금세 먹는다.
금세 먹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흙고랑에 모은 흙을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네, 이렇게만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안 눌러, 안 눌러.
이거 안 눌러, 이렇게 꼭? 꼭 눌.
아까 눌렀잖아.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더. 그러면 이렇게 먼저 다 하고 이제 그 다음에 흙 샥샥샥샥 한꺼번에.
아, 그거 당신이 해야지.
그것도 나보고 하라.
그리고 나는 계속 심고 당신이 이렇게 물 주고 덮고 덮어봐 그랬는데. 아, 물 준대 덮어보라고.
다 싫어, 덮을래.
나는 계속 심기만 할 테니까 당신이 물 주고 덮고 물 주고 덮고.
참네. 잘 자라라. 잘 자라. 고추를 심어서 무얼 하나, 조개구이 사 먹으면 그만이지롱. <laughs> 노래 어때?
야, 심지어 농사 져가지고 조개구이 사 먹냐?
조개구이 타령이야, 조개구이 타령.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여러분들 서천에 조개구이 드시러 오세요.
고추.
<laughs> 아유, 진짜, 예, 농사일이 힘들다고는 하는데요. <laughs> 올해 진짜 저희 집이 제일 큰 농사인 고추를 이제 심고 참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참은 요즘 햇감자인데 아직 노지감자는 안 나왔고요. 하우스 감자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하우스 감자 몇 알탱이 좀, 예, <laughs> 쪄봤습니다. <laughs> 이걸로 맛있는 새참 먹어보겠습니다. 예, 얼른 와요, 빨리. 이거는 언니곰이 담은 맛있는 오이 물김치입니다.
아니 감자 찌러 간다더니 진짜 참을 감자밖에 안 했어? 어?
아니, 감자는 최고지. 이거 올해 하우스 감자 처음 나온 거야. 올해 우리 처음 먹어보는 거야. 막 침이 줄줄 나오네.
아니, 자, 햇감자고 뭐고 저 일하는 거 생각해야지.
아, 또 투덜댄다, 투덜대.
감자 먹고 지금 일하라고.
저녁에 맛있는 거 해줄게. 이거 먹고 햇감자 먹고 힘내서 오후에도 완전히 다 심기를.
아이, 감자 먹고 뭔 힘을 내.
참은 이렇게 해서 먹는겨. 아유, 이렇게 해서 먹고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오이 물김치도 오리지널이야. 와, 편안하다.
아니, 여 국물에다가 국수만 삶아 넣으면 되겠구만.
아유, 그냥 좀 먹어요.
아,
아유. 아. 그럼 이따 저녁에 여기다가 국수 삶아갖고 그냥 넣어줄게. 아유, 정말.
저녁에 맛있는 거 해준다며. 아, 감자 치러 간다. 진짜 감자만 치고 앉아있어. <laughs> 참네.
오빠 보면 투덜쟁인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네. 올해 농사, 고추농사 시작하시는 분들 많죠? 예, 언니곰 영상 보시고, 예, 심는 거부터 <laughs> 잘 심으셔야지, 예? 올해 고추농사 대풍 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언니곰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당신 투덜대는 것 때문에 박수도 안 치고. 아, 진짜 멘트를 할 수가 없어. 어떻게 이렇게 투덜대냐. 저녁에 맛있는 거 해준다니까. 감자가 뭐 어때서.
아유.
아,
아유.
맛있구만.